Top down, we drive up forty-five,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Late nights, real fights, got that shit, got that real ice. For you, come soon. Bad girl, gonna stay the night through. I think that I love you, no one else above you. Feeling like we've been okay. Say it's time to get away now, moving to a new town, driving down to Monterey.
<laughs> 여기는 네, 롯데 시그니엘.
見て。
네.
<laughs>
아,
見て。
<laughs> 가자.
お、すごいのが、洗面台がふたつある。
음, 네. 세면대가 두 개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화장, 화장대.
あ、화장대도 따로 있네.
음, 음, 화장대도 있고.
아, わ、すごい。
오,
<laughs> 人が来たら開いた。
어, 야, 좋다. 진짜 좋다.
すごい。
음, 여기는 <laughs> 유가 은지를 해서, 네, 관리를 좀 했는데, 여기는 이제 욕조입니다.
うん。ちょっと待って。うん。
와, 좋다, 진짜.
こっちにもついてるね。
어, 봐봐. 여기도 어메니티가 있는데, 예술 작품 같아, 진짜.
そうそうそう。예술 작품? 本当だ。
예술 작품. 잡종 아니고 작품. 음, 약간 갤러리 온 것 같은, 예, 그런 느낌.
すごいね。 本当だ。
음, 음, 그러네.
ここにもシャン、シャワーついてるんだ。あれ、こっちにもシャワーついてる。
<laughs> 네, 아, 너무 좋다, 진짜.
え、すごい。
어, 유나야.
이거 뭐야?
어, 이거는 옷장 아닌가? 이거 뭐, 보관하는, 아, 어, 아, 그러네.
あー、あー、そっかそっか。 あー、こうなってるね。
개인 금고도 여기 있고요.
本当だ。
네.
う ん。
이렇게 옷걸이 있고.
湯がおる。あ、危ない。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가자, 가자.
うん、가자。
가보자, 가보자. 그리고, 네, 침실입니다. 진짜 좋네. 예? 좋다, 진짜.
シン プルだけど。
처음에 저희가, 어, 예, 침대가 하나 있는 걸로 예약을 했는데, 예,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네, 침대가 두 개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네, 커튼이 자동입니다.
うわ、자동으로。すごい。
네, 커튼이 자동으로 열렸다가, 네, 이렇게 살짝 열어주면은, 열어주, 아, 열어주면은 이렇게.
うん。うん。うわ、すごい。
어, 누가 미쳤어.
예. 미쳤어.
근데 좀 미세먼지가 오늘 많이.
예, 아니, 오늘 좀 아쉽네요, 진짜.
더 음,
날씨만 좀 좋았다면은 경치가 좀 많이 좋았을 텐데 view가 엄청납니다. 밑에 이제 롯데월드, 예, 석촌호수가 보이고요.
음.
저기 저기는 이제 한강, 예, 한강, 예, 예, 엄청 좋네요, 진짜.
아예 한강? 에 すごい。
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welcome 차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음.
네,
따뜻한 티?
네, 아직, 아직 먹진 않았는데 이거는 이제 돈 내야 되는 거.
이거.
칠만 칠천 원.
<laughs> 아, 해줄게.
네. 그 다음에 예, 에비앙. 왔는데 라운지 이용을 저희가 못하다 보니까 애기가 있으면 라운지 이용을 못하다 그래, 못한다 그래서 예, 저희가 아쿠아리움 티켓을 받았는데 이 아쿠아리움 티켓이 방역 패스 적용 시설이라 가지고 예, 티켓이 있어도 못 들어갑니다.
네. 음,
예, 유나가 물고기를 참 좋아하는데, 그지?
そうだね。
음, 예, 그런 또 아쉬움이 또 있네요.
うん。あ、알겠어, 잠깐만. ちょっとこれ置いてくる。
はい.
綺麗ね、예쁘네。
どうですか?北のキロ。
すごい。なんか展望台みたい。
うん。そうだね。
처음 만났을 때 생각나.
음, 음. 처음 만났을 때 우리 롯본기 힐즈에서 어, 데이트했잖아.
うん。何階だったっけ？
わかんない。
これぐらいの階だったよね。はちじゅう何階より低かった気がするけど。
어, このぐらいだ。어, 여기가 팔십칠 층입니다.
はちじゅうちゃん。
네, 여기는 팔십칠 층.
だってハンガン도 보이고, 롯데월드 보이고.
음, 롯데월드도 보이고 한강도 보이고 city view인데 어, 한강이 좀 보입니다.
음, 음. すごいね。
<laughs>
なんか多分ここカップルが来たらなんか盛り上がりそうだね。
そうだそうだ。
<laughs>
음. 요, 여기서 이제 프로포즈 하거나 하면 되겠다.
そうだね。
어.
우리는 이미 결혼했는데.
결혼하실 분들은 예, 시그니엘 하루 빌, 빌려주셔가지고 여기서 프로포즈 하시면은 예, 엄청 예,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うん。多分なんか、女の人は多分喜ぶかも、すごい。
음. そうだね。
うわー、見て、すごい。
이야, 진짜 옛날에 우리 롯본기 힐즈 갔을 때, 어, 그때 느낌이다.
한강에,あ、本当だね。六本 木ヒルズ。
음.
うわ
이야, 서울 시내가 다 보인다.
ー。うん。
음, 다 보인다, 진짜. 밑에. 그래, 그래요. 음. 아, 그렇구나. 밑에.
うわー。
이야, 대박이네. 밑에.
向こうにロッテワールド見えるね。
일어나시대. 어서, 어서, 어서. 일어나. 어서, 어서. 어, 이거, 이거. 그렇지.
うん。
유나, 바이바이.
パンチャパンチャよ。
すごいいい感じじゃん。
すごいね。ケジナ、すごいね。
すごいね。
なんか新宿みたい。
어, 일루미네이션.
うわー。うわー。うわー。えな、すごいよ。
나 어때? 나 아빠 보세요.
えな、見て。 パンチャパンチャね。
이거 보세요. 반짝반짝.
<laughs> あれ行く？
반짝반짝.
あそこ行ってみようか。そこ行ってみよう。
어, 일단요. 예, 여기는 롯데 시그니엘, 예, 앞에 있는, 어, 일루미네이션이 있는 곳입니다.
ジェイワイピーって書いてあるよ。ジェイワイピーって書いてある。行きましょう。やばいやばい。
すぐわかる。
うん。サタンとよくわかる。いっぱいピンクポもある。안 가, 유나.
何買う今。뭐 사고 싶어? 뭐, 뭐, 뭐. 하나만, 하나만 해, 하나만.
유나 하나만.
하나만 해. 하나만 해.
하나만 사자.
하나만 사.
이거 안 돼요, 이거.
이거 이거 하면 또 안 먹고 버리잖아.
음.
어? 어떤 거 어떤 거 골라봐. 그럼 집에 가서 먹는 거야. 지금 먹으면 안 돼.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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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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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이거 아니 벗으면 안 돼.
괜찮아?
이거는 가서 먹어야 돼. 이제 가서 먹어야 돼. 호텔 가서 먹어야 돼. 호텔 가서.
사탕 집, 이나, 호텔에서 먹자, 호텔에서.
지금 안 돼. 지금 지금 먹으면 안 돼.
이나, 가자, 오세요, 오세요. ここさ、トトロのお店なかった？
응?
トトロのお店あったよね。
何？
トトロ。
トトロ 어 있었지. 이나 물고기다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안녕. 응? 물고기 안녕. 해봐.
안녕.
물고기 안녕.
여기 안녕.
음. 야, 진짜 비싸네요. 어, 유나야 이거 어, 룸 서비스 시킬 거야.
스파게티 먹을까?
어, 스파게티 먹자.
스파게티.
야, 진짜 비싸다. 와.
스파게티랑 소고기 먹을까?
미유 何食べ食べるんだっけ?
나는 이거 스파게티 베이컨 black pepper cream and pecorino.
어. 응. 유는 자고 있습니다. 유나야.
나도. 아빠, 기가 자기요.
사탕을 뭘 먹어서 입술이 파래.
기가 자기요, 자기요.
사탕을 뭘 먹길래. 어, 가서 해주세요. 엄마 해주세요. 엄마 해주세요.
口どうしよ
더 쉬어.
음, 맛있겠다.
저희가 이거 빼드리고 드릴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 내려.
저희가 세팅 이렇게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すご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스파게티, 스테이크, 빵, 뭐 이렇게 있습니다. 유나가 좋아하는 potato. 나 potato 먹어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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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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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美味しい。美味しいね。ゆなちゃん好きじゃ ない？え、ダメ？
<laughs> 음. 스파게티, 스테이크, 빵 이렇게 했습니다. 나 일로 와. 앉아, 앉아.
うん。
자, 食べよ어, 누나 보면서 일로 와.
귀여워.
いただきます。
어, 뜨거우니까.
짠.
음.
乾杯する。
깜빡. 깜빡.
깜빡.
우리 깜빡.
깜빡.
깜빡. <laughs>
美味しい。いただきます。
최고. 음.
너무 맛있어.
柔らかいね。
음.
うん。
음, 음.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음! すごい美味しいよ。
本当？
어.
おいしい。
와. 와.
本当？
진짜 맛있다. 음. 음.
おいしい。
음. 와, 진짜 맛있다. 누나 아무것도 안 먹으면. <laughs>
ママ、ポテたいの。
음.
見て。じゃじゃん。
うん。
ねえ、なんか、なんだこ。
うん。
음.
なんだこいっぱいな。
うん。
음.
깨끗하게 먹었네요.
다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이거 기분이네.
<laughs> 예. <clears throat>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이렇게, 예, 룸서비스 시켜서 먹어봤는데요. 어, 가격은 많이 비싸요. 많이 비싼데 <laughs> 뭐 이렇게 먹는 것도
おいしい。
음.
おいおもしいだ。
추억이니까 음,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예, 그런 만찬이었습니다.
おいしい。
おいしい。
네, 잘 먹었습니다.
一年た半分って考える。
어, 일주일에 한 번. 네.
<laughs>
ご飯ご飯。
<laughs> 내년에도 이렇게 연초에, 예, 호캉스 계획해서, 어, 좋은 데 와서 룸서비스도 먹어보고, 예, 좋은 경험, 예, 내년, 내년에도 꼭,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うん。うん。うん。うん。
네, 이상.
はい。それではまた明日にお会いしましょう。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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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おやすみなさい.
う ん、おやすみなさい。
잘 자요.
おやすみなさい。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응.
어, 열한 시 체크아웃인데 지금 열 시 반입니다. 애들이 어, 새벽에도 계속 일어나서 네, 늦게 <laughs> 일어났습니다. <laughs> 유나야, 일어나자. 이호 일어났어?